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멘토링 스쿨의 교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달서구 송현동에 나와 있고요. 오늘 바로 보이시는 매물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서둘러야 될 급매물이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 나와 있는 매물이 현재 9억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집주인 마음 바뀌기 전에 매수를 해야 되는 매물 중에 하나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보이시는 도로가 있잖아요. 현재 15m 도로고요. 그리고 이쪽 측면적으로 해서 8m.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건물은 15m 그리고 8m 코너 건물에 있는 상가 원룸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나가시게 되면 제 눈에는 보이는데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이제 3일 병원입니다. 3일 병원 바로 앞쪽으로 해가지고 바로 송현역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해가지고는 앞산 순환로가 이쪽에 바로 진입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서 접근성이 상당히 양호한 지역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현재 지금 1층에는 상가가 들어가 있고요. 2층, 3층, 4층에서 세입자 세대 그리고 주인 세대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된 매물인데요. 오늘 이 건물에 대해서 제가 왜 이 건물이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건물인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본 건물의 대지가 약 한 60평 정도 되고요. 연면적이 116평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룸을 분석할 때는 항상 대지와 연면적이 적합하게 잘 만들어졌는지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특히나 60평에 지금 연면적이 116평 같으면 일반적으로 대지가 70평 정도 되는 것이 기본적으로 연면적이 약 한 120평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15m랑 그리고 8m 코너를 물어 있기 때문에 연면적이 상당히 잘 나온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원룸을 분석할 때는 우리가 대지 면적이랑 연면적 잘 살펴봐야 되고요. 그리고 15m, 8m 물었는 이 건물이 지금 현재 9억에 나와 있으니까요. 대지 지금 현재 60평 가까이 되는데 보통 일반적인 안쪽으로 해가지고 6m 도로 안쪽에 있는 매물이 기본적으로 한 9억 이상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15m, 8m 물고 지금 현재 9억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준공연도가 2008년도 11월 달에 준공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건물 컨디션 지금 양쪽으로 대리석이 발라져 있잖아요. 그래서 건물이 이때 당시에 지어진 건물이다라고 생각이 되지 않을 정도로 건물은 상당히 깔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이 지금 1억 6,600에 인수금액이 현재 7억 3,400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건물의 단점이 지금 대출을 전혀 받지 않는 상태라 가지고 인수금액이 좀 높다는 게 지금 현재 조금 단점인데요. 그거 말고 지금 나오는 월세라든지 이런 부분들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여기 225만 원이 지금 총 월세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솔직히 뭐 딱 깨놓고 매매 금액은 뭐 금액이 마음에 든다고 할지 몰라도 총 나오는 월세가 너무 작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잖아요. 저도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집주인하고 몇 번을 통화를 했었는데, 집주인이 얼마나 착한 임대인인지 다시 한번 세상 깨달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3룸이 현재 4가구, 그리고 2룸이 3가구, 주인 세대 하나, 상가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총 10가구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게 여기에 3룸도 규모가 상당히 괜찮게 나오는 3룸인데 3룸을 현재 보증금 300에 월 30만 원을 받아놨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상해서 이거 3천에 30 아니냐 했더니만 300에 30만 원 받아 놓으셨대요. 왜냐하면은 세입자도 뭐 쓰는데 월세 부담이 많으면 부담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정말 착한 임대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나오는 월 수익이 225만 원은 제가 봤을 때는 무시해도 좋을 만큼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뭐 상가 포함해 가지고 10가구인데 10가구 전체가 거의 뭐 반값에도 미치지 않는 금액으로 지금 세를 놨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향후에 제가 다시 세 조정을 한다 하면 얼마 정도 나오냐 하면, 저도 임대 금액 자체를 좀 보수적으로 잡는다 하더라도 한 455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매물이 지금 현재 매매 금액이 현재 9억에, 그리고 보증금도 훨씬 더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보증금도 지금 새로 조정하면 약 한 2억 9천 정도 나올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인수금액이 한 6억 천까지 떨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455만 원 같으면 이자를, 그러니까 융자를 받지 않는 상태에서 약 한 9% 정도 나오는 수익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매물이 어떻게 보면 그냥 쓱 지나칠 수도 있는 매물인데, 제가 이게 너무 신기해 가지고 집주인하고 전화를 몇 번 통화를 했어요. 그리고 매매 금액 조정 관련된 부분을 제가 얘기를 했더니만 집주인께서도 말씀하시는 게, 솔직히 지금 여기 코너 건물 치고 9억이면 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거 인정하고요. 오히려 집주인이 예를 들어서 뭐 9억 5천이나 아니면 10억을 받아낸다 하더라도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그런 매물이다 보니까 이 매물 적극 추천해 드릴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제 느낌상 매수를 하는 순간 있잖아요. 이미 이 전체적인 이 동네의 평균 지가보다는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는 매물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런 매물이 진짜 구축이지만 그래도 알짜 매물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 충분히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또 하나 이제 장점이 겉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두 면이 이제 대리석으로 잡혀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외벽 쪽에는 리모델링 할 필요가 없고요. 내부를 만약에 리모델링 한다 그러면 제가 지금 얘기하는 보증금이라든지 월세라든지 훨씬 더 많이 받아낼 수 있는 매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인수금액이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7억 3,400입니다. 그래서 인수금액이 이 정도 되시는 분 같으면 이 매물은 반드시 인수를 하시면 인수하는 순간 바로 전체 매매 금액이 이거보다 훨씬 뛴다는 점 감안하신다면 이런 매물이 금매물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여기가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도 뭐 차량 유동이라든지 그리고 이쪽에 뭐 접근성이라든지 제가 앞산순환도로를 타고 왔는데요. 앞산순환도로에서 바로 우회전해서 나오면 바로 이 건물을 만나볼 수 있을 정도로 접근성 상당히 뛰어나다. 그리고 앞쪽으로 해가지고 역세권 쪽으로 나가는데 여기서 한 8분 정도 이렇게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대도로를 다시 할게요. 15m 도로를 걸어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뭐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도 들지 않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투룸하고 쓰리룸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 관리하기에도 상당히 편리하다 이렇게 보고요. 참고적으로 1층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증금 300에 월 35만 원을 받고 있다가 집주인께서 코로나 때문에 세입자들 편히 봐준다고 지금 30만 원 지금 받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지금 현재 여기가 1층 상가 같은 경우 약 한 15평 정도 나오는데요. 이 정도 같으면은 지금 보증금 1000에 60만 원 받아도 충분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증금 300에 30만 원 받고 계세요. 그만큼 주인분께서 진짜 착한 임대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매물 있잖아요. 진짜 인수금액이 맞다 그러면 바로 계약을 하셔도 지가 상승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매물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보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저에게 전화 주시고요. 현장을 같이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하신 경우에는 매매 내역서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총 가구수가 8가구잖아요. 상가 빼고. 근데 여기에 지금 주차 대수 같은 경우에 지금 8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1가구 1주차가 나오는 쪽이라서 주차 부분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되는 매물이다 보니까 본 매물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요즘 진짜 매물 분석해 보면 너무 비싸고 그리고 막 너무 좀 뭐라 그래야 돼, 수익률 대비해 가지고 매매 금액이 많이 비싸다 보니까 괜찮은 매물을 소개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나오는 매물들이 거의 뭐 시세에 준하는 매물 아니면 시세 이상의 매물이 나오다 보니까 구축 같은 경우에는 집주인들이 뭐 조금 더 욕심을 부려서 그렇게 매매 금액 호가를 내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가지고는 매매 자체가 안 된다는 거 분명히 알고 계시면서도 그분들 입장에서는 뭐 매달 매달 월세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또 부담이 안 가, 뭐 이렇게 던져 놓는 금액 자체가 내가 뭐 그렇게 급하게 팔지 않아도 되는 매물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호가가 좀 높게 나온다 이렇게 판단되는데요. 오늘 매물 지금 15m랑 그리고 8m 코너 문 매물이 지금 전체 약 한 60평 정도 되는데 총 매매 금액이 9억에 나왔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요. 지금 교짱과 상담해 보시고 현장 보시고 결정해 주셔도 전혀 무리 없는 매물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동산 멘토링 스쿨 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만 해 주신다면은 분석은 제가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급매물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좋은 주인 찾기를 기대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